안녕하세요. 마장동 삼촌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일인데 크리스마스 이브라 택배도 없고 어제 물건, 물건들이 많이 나가가지고 오늘은 한가해서 마장동에 같이 일한 친구랑 불러가지고 저희 가게에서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그래요. 오늘은 뭐 발굴하는 영상은 아니고 그냥 브이로그식의 일상 영상입니다. 먹기 전에 가게에 등심 좋은 게 있었고 맛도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등심이랑 제가 먹을 거니까 손질을 좀 더 많이 할게요. 등심. 그리고 이건 새우살이에요. 새우살. 생긴 게 꼭 새우 같다 해서 새우살. 엄청 맛있는 부위예요, 이거. 근데 일반 식당에서는 많이 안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예전에 팔았다가 단가가 안 맞아갖고 엄청 비싸게 받아야 되더라고요. 좀 싸게 받았더니 마이너스가 나서 그 뒤로는 잘 안 팔고 있거든요. 일단 새우살, 그리고 등심, 여기도 좀 갈라주고. 참고로 저희 가게 가위는 없어가지고 칼만 있어서 썰 때 그냥 구이용으로 다 썰어버릴 거예요. 작게 작게. 그러니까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등심용 빨리빨리 구울 수 있게 잘게 잘게. 등심. 저희가 먹을 거니까 그냥 대충대충 담을게요. 등심, 새우살, 그리고 이것도 등심. 그리고 살치, 예, 부채살. 썰다가 좀 남은 거 있길래 부채살도 그냥 구워보려고 넣어놨고요. 그리고 살치살. 살치살도 먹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몇 점만 썰어볼게요. 많이는 안 썰고. 가위가 있거나 도마가 있으면은 뭐 상관이 없는데 구운 상품은 여기서 썰 수는 없으니까 일단 먹기 좋게 썰어 볼게요. 그리고 갈비살. 갈비살도 이렇게 올려볼게요.
갈비살 이렇게 하면은 어이, 오백 그램이 넘네요. 그만 썰어야 되겠다. <laughs> 일단은 이렇게 하고 정리 좀 하고 이따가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뵐게요. 안녕하세요. 다시 고기 썰고 다 세팅을 완료해서 먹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구워볼까요? 이거 왜 불이 안 붙냐? <laughs>
당신이 못해서 그래요.
라이터 있냐, 라이터?
아이타, 짜잔!
네, 붙여봐봐.
오. 뭐? 어린이는 불장난 따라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아니, <clears throat> 가게에서 혼자 구워 먹으려고 그랬는데 마장동에서 그래도 친구가 있는데 친구 불러 같이 먹으려고. 이 친구는 마장동에 있는 친구고 수입역을 하는 친구예요.
저 수임료 갑니다.
<laughs> 그래서 둘이 같이 구워 먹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갈비살. 갈비살. 아, 여기. 갈비살을 먼저 구워볼게요. 갈비살. 아니면 너 먹고 싶은 거 다 올려. 여기 있는 건 등심이고 뭐고. 가위가 없어서 좀 짧게 잘랐거든?
음.
아, 이걸 안 잘랐다. 빨리 잘랐나? 장갑 그게 있으니까.
이거 막 자를 거야.
응, 그냥 아무렇게나 자르면 돼.
옳지. 음. 음. 기름 봐. 장난 아닌데?
기름이라니. 마블링이지.
기름이라 그럽니다.
마블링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고기 구우실 때 사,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아 하시더라고요. 고기 구울 때 따로 팁은 없어요. 자기 취향에 맞게 구우면 되는데 주위에서 뭐라고 하시는 분들 때문에 이게 좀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고기 구우는 팁은 없어요. 근데 저는 좀 센 불에 앞뒤로 지져가지고 색깔이 좀 변하면은, 노랗게 변하면은 그때 뒤집어서 딱 두 번 뒤집고 나머지 잔열에 의해서 먹어요. 연기는 좀 많이 올라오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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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색이 나야지 좀 맛있더라고요. 이런 색, 이런 색.
지금 라면에 물을 붓고 있어요. 와, 왠지 캠핑 온 것 같은 느낌이 나요.
뭐라는 말 하나도 안 한다고 해요. <laughs>
저 부끄럼 많이 타요. 어차피 편집할 수도 있어요.
둘 다 얼굴이 나오고 싶은데 둘 다 얼굴이 나오면은 안 돼요. 험악하게 생겨가지고.
이게
아, 불 줄였어 좀. 아, 기름 많이 튀네.
어, 이제 먹을 거예요. 이제 먹을 거예요. 이제 먹을 거예요. 기름 떨어지는 거 봐요. 이제 먹을 거예요.
앞뒤로 다 구웠으면 이제 불을 줄여주면 돼요.
응?
맛있네?
응?
이렇게 구워주면 되고요. 노릇노릇하게. 예, caramelizing이라고 그러는데 카라멜 색깔이 나게 구워주면 돼요. 상관없어요.
음.
이런 식으로. 잘 나올지 모르겠네. 이런 식. 불이 이쪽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음.
요즘 연말이랑 크리스마스도 있고 그래서 마장동이 조금 바쁜데 이 느낌 그대로 연말까지 좀 바빴으면 좋겠어요. 소가
구독해주세요. 네, 김치 먹는 거 맛있는데?
응?
김치 먹으니까 맛있는데?
김치 먹으면 맛있지.
이 사람 댓글 다는 거 아니야? 저, 저 사람 갑자기 목소리 왜 이렇게 변해? 구독과 좋아요,
응.
알림 설정까지.
나 이거 근데 편집 안 할 건데?
알았어.
응.
휴지 주세요.
그지?
기름 닦아야 돼요.
휴지 없는데, 이게? 끝인데? 기름은 굳이 안 닦아줬는데 이 친구는 닦는다고 그러네. 그냥 휴지인데?
기름을 안 닦아도 상관은 없는데요. 기름을 닦게 되면, 기름이 많게 되면 기름이 많이 튈까봐.
원래 고기는 기름에 튀기듯이 구워야 돼.
뭐, 그거는 개인 취향입니다. 어느 게 정답은 없습니다.
살치는 마지막에 올려야지, 마.
그냥 맛 한번 보려고 올리는 겁니다.
그래?
오늘 너무 딴지 겁니다, 이 친구가.
어, 맞아. 맛있네.
큐브롤. 여기 안에 보이시죠? 이 안에 육수.
고기가 너무 두껍나?
음.
괜찮아?
큐브롤.
그래?
응?
어떻게 하냐?
야. 갑자기.
응.
이 볶음김치 먹으니까 좀 새로운데?
아, 생김치 아니었지?
응.
어쩐지
밀고 갖고 왔는데, 볶음김치?
맛이 이상하더라 했다. 다시 구워볼까?
그리고 고기 장사하면 고기 많이 먹을 거라 생각하잖아요.
<laughs> 맞아, 맞아.
생각보다 많이 안 먹어요.
생각보다가 아니라 아예 안 먹어요.
근데 저희도 회식할 때 고기 먹고 그러는데요. 회식할 때는 어쩌다 이런 거 먹어요.
맞아. 회식할 때 먹지 거의 안- 못 먹어요. 왜냐면은 좋은 거는 손님들한테 다 팔아야 되기 때문에 썰다가 우연히 조금 남은 거, 그것도 안 남기려고 그러는데 <laughs> 어쩔 수 없이 남은 거, 그런 거 먹었지 절대 고기 장사하면 많이 먹지는 않아요. 나, 내가 먹는 거보다 손님을 먼저 생각해서 손님들한테 더 좋은 거 주지 제가 그렇게 막 먹지는 않아요.
그게 제일 진짜 그게 제일 큰 오해일 거다. 그리고 마장동이 지금 십이월 일일부터 등급제가 바뀌어가지고 <clears throat> 등급을 조금만 세게 나와도 한 단계씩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말이 많은데, 이게 뭐야, 기름이 왜 들어와.
살치 얼마나 색 이쁘죠? 살치 색 이쁜 거.
네, 이건 살치살. 색 이쁘죠? 했어요. 왜냐면 밖에서 소고기를 먹으면 맨날 맛도 없고 질기고 난 맛이 없어갖고 왜 소고기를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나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갖고 삼겹살을 더 먹었지 소는 안 먹었었어요. 근데 여기 와서 딱 느낀 게, 아, 시중에 많은 소가 있고 많은 소들이 이제 납품을 나가니까 단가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어, 불 줄였어.
좀 줄여줘요,
단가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고, 음, 꺼야 돼.
꺼라, 이거. 그냥.
나 말 좀 해도 되겠니?
어.
응. 단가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고, 등급이 높은 건 안 좋다고 그래서 등급이 낮은 게 외부로 나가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여기 와서 맛의 신세계를 느꼈어요. 소고기는 전혀 질긴 게 아니고 육즙도 풍부하고 맛있는 거였어요. 내가 잘못 먹고 있었나 봐. 뭐 한 가지 단점은 여기 와서 고기를 하니까 이제 나가서는 잘 못 사, 못 사 먹겠더라고요. 단가를 알고 그러니까 안 사 먹지 않아요. 사 먹긴 사 먹는데 그렇게 예전만큼 자주 사 먹진 않아요. 차라리 썰어서 집에 와서 먹지.
음, 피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피, 피. 육즙.
응.
저희가 이게 불을 끈 거거든요, 일부러.
잘 익었다, 살치살.
그게 방법 중에 하나예요. 한 곳을 익히고 다음 곳을 은은한 불이나 불을 끈 상태에서 익혀서 먹으면 이런 식으로 아주 좋은 형상의 그 육즙을 드실 수 있어요. 뭐든지 그렇잖아요. 알고 먹는 거랑 모르고 먹는 거랑 차이. 내가 내 돈 주고 먹는데 이왕이면 맛있게 먹으면 좋고.
하긴 저는 수입육을 파는데. 그래, 수입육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음, 수입육도, 수입육도 등급이 다 있어요. 최하위 등급이 뭐였지?
엉그리하고 셀렉트요.
음,
그게 한우로 따진다면요, <clears throat> 이 등급에서 일 등급 정도.
이 등급 정도 되려나? 음.
그 다음
엉그레이드는 잘 안 들어봤는데 셀렉트는 많이 들어봤고, 그게 그냥 대중적인 거예요. 식당에서도 흔히 쓰는 뭐 뚝불이나 그런 데 올라가는 그런 흔한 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이스가 있고, 그 위에 Top Choice가 있고, 그 다음에 프라임이 있어요.
탑초이스라는 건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그 프라임이 있어요. 프라임 등급이 우리나라 치면은 뚝불 정도.
근데 투뿔 따라가진 못하고요. 그냥 원뿔 정도?
그지?
진짜 냉정하게 따진다면 원뿔보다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비교를 하자면 원뿔 등급으로 비교를 하죠.
아, 그 많은 거 다 먹었네. 어, 오늘 삼촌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좀 먹고 치우도록 할게요.
한 잔, 한 가지 아쉬운 게 하나가 있어요. 소주가 없어서 아쉬웠어요.
소주는 술도 못하는데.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
안녕.